이건 저희가 당일 오후 4시 이후부터 배송이 되시거든요. 제가 동그라미 쳐드린 게 저희 등기번호세요. 아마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거나 1 9 8 3 0 1300... 0 있습니다. 남아있는 조직으로 성행을 하면 시간은 한 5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상황이 안 좋아지면 더 걸릴 수도 있고요. 아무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무슨 말이냐 사람 섭섭하게. 감사합니다. 근데 저분들은 언제까지 계세요? 아 몰라. oh yeah